오빠 여기 있어. 아빠 거기. 아빠 우리 여기 있는데.
네, 안녕하세요. 캠프마스터 서울 경기점 대표 김세훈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박람회는 일산 고카프에서 예, 인사드립니다. 네. 네, 캠프마스터는 이천십이 년도에 대한민국 최초로 캠핑 트레일러를 개발한 업체입니다. 그래서 이 캠핑 트레, 캠프마스터로 기인해서 이제 대한민국 캠핑 트레일러가 시작되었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저희는 케이에스 메탈이라는 곳, 곳에서 대한민국 이제 열 손가락 있는 금속 가공 업체고요. 여기서 지금 어, 캠핑 트레일러를 제작하는 업체입니다. 예, 그래서 지금 십 년 된 회사입니다. 캠핑 트레일러만 전문적으로 제작하고 있습니다. 예. 예, 국내에 그때 당시 이제 캠핑 트레일러가 없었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외국처럼 그때 당시 미국에서 이제 캠핑 트레일러가 한참 이제 유행했던 시기였고, 그래서 경제적인 가격에 대한민국에서도 한번 캠핑 붐을 일으켜 보고자 저희가 이제 캠핑 트레일러를 최초로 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 금속 가공 업체다 보니까 저희도 충분히 기술력과 더 잘 만들 수 있는 자신감이 있었기 때문에 저희는 에프알피 소재 대신에, 외국의 에프알피 소재 대신에 금속으로 아주 튼튼한 차체를 제작을 저희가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예, 캠프마스터는 예, 설치가 굉장히 간단하기 때문에 예, 빠르게 설치 해체가 가능하고, 예, 저희는 이제 캠핑, 캠핑 트레일러 이제 유저분들은 그만큼 이제 빠르고 어, 쉽게 설치하기 때문에 그 여유로운 시간에 캠핑장 주변 정돈을 더 많이 하시고, 뭐 쓰레기도 많이 주우시고, 예, 그래서 캠핑에 많은 일조를 하고 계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 미니 카라반 같은 경우는 특별히 뭐 설치라든지 해체가 필요 없기 때문에 캠핑장에서 가족들과 더 여-, 많은 여유 시간을 보내시면서 아이들과 함께 손잡아서 뭐 이렇게 주변의 자연 환경을 위해서 이렇게 이제 뭐 담배꽁초라든지 떨어져 있는 거 같이 줍기도 하시고, 실제로 그런 카페에다가 저희 카페에다가 글을 올리시면서 자랑하시면서 저희 많은 회원분들이 아 정말 대단하시고 참 좋은 일 하신다 서로 격려하고 칭찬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예. 네, 캠프마스터 홈페이지는 어, 더블유 더블유 점 캠프마스터 C A M P M A S T E R 점 C O 점 K R 캠프마스터 C O 점 K R이 있고요. 유튜브는 캠마티비를 검색하시면, 예, 캠마티비로 유튜브에서 많은 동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 외에 각종 블로그라든지 인스타그램, 인스타그램에서도 많은 사진과 홍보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번 영상을 보시고 저희 캠핑 박람회에 오시거나 문의를 주시거나, 예, 아래 나가는 전화번호 연락을 주시면은 저희가 과감하게, 예, 과감하게 에어컨을 무료로, 인버터형 에어컨을 무상으로 장착해 드리고요. 또 미니 카라반 같은 경우는 에어컨 오십 퍼센트 할인에다가 저희가, 어, 전자레인지까지, 예, 구입해서 직접 설치까지 깔끔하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캠프마스터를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저희 캠프마스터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예, 자연을 생각하고, 예, 환경을 생각하고 올바른 캠핑 문화를 생각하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고요. 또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현재 제품은 이번 고카프 박람회에서 가장 인기를 끌었던 제품이고요. 바로 미니 카라반입니다. 예, 대한민국 최고의 미니 카라반, 여기 나오시다시피 압도적 판매 일 위고요. 예, 타 업체와 달리 저희는 지알피 복합 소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어, 방음이 굉장히 좋고요. 예, 그리고 방음이 좋고 냉방, 방음이 좋다는 거는 이제 냉방, 난방이 굉장히 탁월하다는 거고요. 그래서 안에 음악 소리가 굉장히 시끄러운데 밖에서는 이렇게 대화가 자연스럽게 될 만큼 굉장히 조용합니다. 예, 난방도 이 안에 할로겐 히터 한 줄만 켜놔도 한겨울에도 훈훈하게 보낼 수 있을 만큼, 예, 난방도 굉장히 잘 되고 있고요. 예, 굉장히 아름다운 주방을 갖고 있고, 저희 최초로 로우 테이블을 적용해서 이렇게, 예, 사장님은 앉아서 요리하시고 사모님은 앉아서 와인 한 잔 드시고 편안하게, 예, 이렇게 캠핑을 즐기실 수 있으시고요. 예, 이렇게 스윙 테이블이 적용되어 가지고, 예, 편하게 요리하고 주방을 사용하실 수 있고요. 요거 이제 엘피지 가스통이랑 가스 연결까지 다 돼 있기 때문에, 예, 쉽게 한겨울에도 화력 저하 없이 맛있는 요리를 해 드실 수가 있습니다. 예, 선반, 뭐 노즈형 엘이디 등 다 기본적으로 돼 있고요. 예, 야외 테이블 세트 이렇게 보시면은 야외도 테이블 있고, 테이블 여기 보시는 테이블, 여기 보시는 테이블 지금 고카프에, 예, 서비스로 뭐 드렸습니다. 예, 예, 고객님들도 연락 한번 주시면은, 예, 적극적으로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안에 보시면 이제 보시면은 이백칠십 도 어닝이, 예, 이 제품에 이제 이백칠십 도 어닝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예, 간단하게 이렇게 관절 거치대로 되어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열고 펼칠 수가 있습니다. 설치 시간은 이 분에서 삼 분이면은 각각 설치 해체가 가능하고 정리가 가능하시고요. 예. 안에 보시면은 이제 이렇게 모기장문이 따로 되어 있기 때문에, 방충망문이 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저쪽 방충망, 이쪽 방충망 하시면은 맞바람 불기 때문에 여름에 시원합니다. 춥습니다. 그래서 문을 닫고 주무셔야 될 정도로, 예, 시원하게 되어 있고요. 이 지알피 복합 소재가, 예, 신기하게도, 예, 신기하게도 아주, 예, 단열이라든지 냉방이 아주 잘 되는 소재고요. 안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음악 소리가 굉장히 시끄러워요. 예, 그래도 지금 대화가 될 정도로 밖으로는 소리가 나오질 않습니다. 예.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은 지금 이제 내부에 팬을 달아드릴 거예요. 신형은 이천이십삼 년형은 그 문은 이만큼 높아질 거고요. 팬을 더 달아드릴 겁니다. 네. 그리고 문이 더 업그레이드 되는 거고요. 네, 문을 닫아 볼게요. 문을 닫으면 이렇게 소리가 조용할 정도로, 예, 굉장히 조용하죠. <laughs> 예, 이렇게 조용할 정도로 하고, 예, 아름다운 teardrop형, 예, 곡면 바닥을 가지고 있고, 예, 요쪽에는 이렇게 이제 에어컨 실외기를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되어 있고, 에어컨을 가동하실 때는 이렇게 문을 열고, 예, 사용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예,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시고, 다음 제품 한번 설명드릴게요. 여기가 이제 teardrop형, 예, 자전거도 하시고 화장실 텐트도 지금 달려 있고요. 예. 다음 제품, 이번 보실 제품은 two folding 트레일러입니다. 예, 이천십이 년도에서 대한민국에서 최초로 캠핑 트레일러를 이제 개발한 업체고, 최초의 캠핑 트레일러라고 보시면 되세요. 대한민국 캠핑 트레일러의 원조이고요. 대한민국의 유일하게 곡면 바디를 가지고 있고요. 대한민국의 유일하게 화이트 톤 차체를 가지고 있습니다. 리벳 하나 없이 깔끔한 마감 처리는 대한민국의 유일하고요. 가장 큰 장점으로는 경첩에 있습니다. 경첩. 예, 일반적인 피아노 경첩이 아니라 저희 특허받은 이런 힌지라고도 하거든요. 이런 특허받은 경첩을 사용하기 때문에 십 년이 지나도 녹슬거나 흔들거리거나 덜렁거리지가 않습니다. 굉장히 튼튼한 차체를 가지고 있고요. 문을 닫아두면 고급 세단 같은 느낌으로, 예, 벤틀리 같다는 말씀도 몇 분 하시더라고요. 예, 고급 세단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깔끔한 차체를 가지고 있고요. 군더더기 하나 없습니다. 보시면은 가장 중요한 부분이 이 부분인데, 차체와 휠하우스가 만나는 이 부분에 리벳이 하나도 없이 깔끔하게 이렇게 완전히 밀봉이 되어 있는 거는 캠프마스터 제품밖에 없어요. 예, 그리고 마감 처리, 완벽한 마감 처리. 발판이, 전용 발판이 있기 때문에 따로 발판을 들고 다니지 않으셔도 될 만큼, 예, 발판이, 전용 발판이 있습니다. 이게 보시면 되시고, 지금 보시는 제품은 소파형입니다. 소파형 제품이고요. 소파형 제품이 아닌 경우 일, 기본형도 있고요. 예, 소파형 제품인 경우는 지금 가격이 부가세 포함해서 천오백칠십만 원, 천오백칠십만 원 하고 있고요. 이 소파형은 아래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수납 공간이 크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수납 공간을 이렇게 해서 많은 짐들을 안에 넣으실 수 있는 이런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예, 굉장히 크죠? 네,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이 테이블은 높낮이 조절이 가능해서 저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침대로 변환이 가능하세요. 예, 침대로 변환이 가능하시고, 노즈용 엘이디 등 이렇게 장착이 될 거고요. 매트리스 다 포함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제 가격이 천오백칠십만 원에 제공해, 공급해 드리고 있습니다. 예.
네, 가장 큰 장점 하나 설명드릴게요. 가장 큰 장점은 저희는 한 번 펼치고 두 번 펼치고 하면 설치가 끝납니다. 안에 들어가서 별도의 폴대 작업이 필요 없으세요. 예. 어, 저희 캠프마스터를 제외하고는 이제 전부 피라미드 구조이기 때문에, 전부 피라미드 구조이기 때문에 안에 들어가 폴대 작업을 해주시고 문짝도 달고 하셔야 되는데 그 시간은 십칠 분 정도를 더 절약하실 수 있으시고, 보시는 것처럼 아치형 구조다 보니까 이쪽이 높습니다. 이쪽이 높기 때문에 아이들이 앉아있고 어른이 앉아있거나 아이들이 서서 돌아다녀도 천장에 머리가 닿지가 않습니다. 이 부분이 굉장히 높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고요. 아치형 구조다 보니까 굉장히 시원한, 그래서 대한민국에서 공간감이 가장 큰 트레일러라고도 유저분들이 많이 말씀들을 하세요. 예, 굉장히 크고요. 예, 별도 폴대 작업이 필요 없다는 거, 그리고 요 경첩, 예, 요 부분이 가장 큰 장점이 되는 two folding 트레일러 되겠습니다. 예, 저희 two folding 트레일러의 가장 큰 장점이자 가장 큰 무기는 공차 중량이 오백오십 킬로그램 밖에 나가지 않습니다. 오백오십밖에 안 나가기 때문에 저희는 승용차로도 견인이 가능한 국내 유일한 모델이세요. 예, 어떤 제품도 승용차로 끌 수 있는 폴딩 트레일러는 없는데요. 저희 캠프마스터 제품만이 유일하게 공차 중량 오백오십 가볍기 때문에 승용차, 중, 중형 승용차 이상이면 다 견인이 가능하십니다. 가장 큰 장점이 되겠습니다.